안녕하세요. 저는 임신 칠 개월인 애비맘 삼십 대 여자입니다. 저는 여전히 회사를 다니고 있습니다. 갑갑한 임산부용 정장 치마를 입고 불룩 튀어나온 배를 입고서 매일같이 출퇴근을 하고 있죠. 일이 너무 좋아서라기보다는 제가 아직 엄마가 될 준비가 되지 않은 것 같다는 생각에 직장이라도 계속해서 다녀야지만 제가 비교적 평범한 사람들처럼 살고 있는 것 같았어요. 완전히 아이를 낳기 싫어하는 딩크족도 아니었고 그렇다고 아이를 막 바라는 그런 여자도 아니었지만 왜인지 결혼하고 일 년이 되어 아이가 찾아온 지금 이 순간이 그닥 임신을 하기에는 적절하지 않은 것만 같았어요. 매일같이 돈 벌려고 열심히 공부하고 일하며 살아왔던 저를 향해 여기저기서 그냥 쉬라고 휴식이 필요할 때라면서 가만히 있기만을 종용하는 것 같기도 해서 제 마음이 괜히 불안해지기 시작했죠. 아이가 생겼다는 것이 적응도 안 되고 그 와중에 저는 계속 일을 할 수도 있는데 주변에서 절 바라보는 시선이 이미 만삭 임산부 혹은 막 애를 출산한 여자를 다루듯이 조심히 대하니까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었죠. 이 아이를 함께 만든 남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랑하는 여자인 자기 와이프가 머릿속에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전혀 관심도 없는 이 사람은 제가 임신을 하고 나서부터는 저를 마치 쓸모없는 도구인 마냥 대하기 시작했어요. 그러고 보니 제가 임신을 하고서 자꾸만 일에 목을 메고 출근했던 이유가 바로 남편한테 있었던 것 같네요. 저희 남편은 저와 다니던 회사에서 만났습니다. 네, 사내 커플이었던 것이죠. 저를 잘 이끌어주고 멋지게 챙겨주던 존경할 만한 상사였냐고요? 아니요. 이 년간의 취준생활 끝에 갓 들어와 일을 배우던 신입사원이었습니다. 나이는 저랑 딱 두 살 차이가 나던 연하남이었죠. 어찌나 긴장한 모습이 역력하든지 이 사람이 입사하고 나서 제가 제대로 봤던 모습들은 다 두 손 모아서 상사 말을 경청하고 있거나 네네 하면서 단답으로 대답하는 것뿐이었네요. 당연히 남의 부서 신입사원이었기에 오다 가다 봤던 것 말고는 특별한 감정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일단 어린 사람은 제 스타일이 아니기도 했고요. 그런데 입사하고 반년도 채 지나지 않아서 부서 이동으로 남편이 저희 부서에 오게 되었어요. 덩달아 제가 함께 일해오던 상사까지 물갈이가 되어 잘리게 되면서 남들은 모르겠지만 적어도 저와 저희 부서에 남은 기존의 직원들은 아주 멘붕이 되었죠. 일이고 뭐고 열심히 일하던 상사가 잘린 마당에 우리라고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이렇게 더럽고 치사한 회사에서 계속 다녀야 하나 싶어서 일이 도무지 손에 잡히지 않았습니다. 덩달아 신입으로 들어온 남편을 챙겨줄 마음의 여유가 없었죠. 그래도 일은 일이고 공과 사는 구분해야 하니 도로 업무를 시작했으나 문제는 상사들의 모든 기빠진 모습을 옆에서 지켜봐야 했던 남편이었어요.
괜히 새로 들어온 자신이 죄인인 것 같았는지 일하면서도 밥을 먹으면서도 눈칫밥에 편할 날이 없었던 남편이 어느 순간부터 자꾸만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그 와중에 남편은 또 제가 신경이 쓰인다며 요즘 같은 때에 어디서 가져온 자판기 커피를 쏙 건네질 않나. 오다 가다 사봤다며 한여름에 탁자 선풍기에 겨울에는 휴대용 히터까지 사와서는 제 책상에 무심코 툭 던져놓고 가고 아주 사람이 미치겠더군요. 아닐 거라 생각했지만 자꾸만 필요 이상으로 계절이 하나 둘 지나는 동안 내내 저를 챙겨주려고 하니 저도 없던 마음이 생기고 이 사람이 신경 쓰이기 시작했어요. 혼자서 씩씩하게 회사를 다니던 남편은 그렇게 조금씩 저와는 뭔가 숨겨진 듯한 아리송한 관계를 유지해왔고 그러다가 결국 새로 짜여진 팀원들이 함께 모여 첫 회식을 하는 그날 굳이 저를 집까지 바래다주면서 옆에 아무도 없을 때 말하더라고요. 사실 입사를 했을 때부터 저를 좋아하고 있었다고 말입니다. 원래 신입사원들 눈에는 일 잘하고 진두지휘 잘하는 상사들이 남녀노소 불문하고 참 멋스럽고 존경스럽잖아요. 그게 만약 자기 또래의 이성일 경우에는 숨겨놓은 애인이 없는 이상 존경심을 넘어서 이성적으로도 호감은 충분히 가져볼 수 있고요. 제 눈엔 이 사람이 딱 그 꼴 같아 보였어요. 언제든지 회사 일이 적응되면 저를 향한 호감이 떨어질 수도 있고 또 잠깐의 감정이었다는 것을 스스로도 인지할 수 있을 거라고 말이죠. 그래서 한동안 남편을 계속해서 밀어냈습니다. 정신 차리고 회사에서는 일만 하라며 많이 꾸짖었고 틈날 때마다 연락해서는 뭐하냐고 만나자고 밥 먹자고 퇴근 후 불러대는 남편을 냉정히 무시하기 바빴죠. 하지만 그 시간이 몇 달이고 반년이고 또 일 년이고 흐르다 보니 저도 저를 향해 일편단심 모습을 보이는 남편에게 진득한 설레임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괜찮고 신경 쓰이던 신입사원 후배에서 어느 순간 제 마음을 들었다 놨다 하며 질투부터 시작해서 관심까지 한 몸에 받고 싶은 그런 이성이 되어버린 것이죠. 처음 몇 달은 아주 열심히 비밀 연애를 하면서 꽁냥꽁냥 즐거운 연애를 했어요. 제가 이십 대에서 삼십 대로 넘어가는 그 정체불명의 혼란스럽던 시기에도 제 곁에서 늘 예쁘고 멋있고 당당할 거라며 제 기를 팍팍 살려주고 예쁘다 북돋아주던 사람이었죠. 이대로 좋아하는 감정 표현을 하면서 연애만 즐겁게 하고 싶다는 생각도 들던데 사내의 저희 관계가 퍼지기 시작했어요. 어쩌다 복도에서 만나거나 밥 먹고 팀원들 커피를 사주겠다는 핑계를 대며 둘이서 따로 빠져나와 걷던 적이 몇 번 있었는데 이걸 눈치 빠른 다른 부서의 여직원들은 금세 연인관계라고 알아채더라고요. 여기저기 사내에 한참 나이 차이 나는 상사분들도 많이 계신데 갓 들어온 신입사원이 사내 연애를 하고 있고 상대가 다름 아닌 상사라 하니까 곱게 보는 눈들이 많지 않았어요. 일 잘하는 여자였지만 결국 대기업 다니는 남자와 결혼으로 정착해서 주부로 편하게 잘 먹고 잘 살겠다는 신부가 아니냐는 소리까지 듣고야 말았죠. 제가 더 상사이고 이 회사에 더 오래 근무를 했는데 저의 마음을 진짜 알아주는 이들이나 제 편을 들며 연애를 응원한다고 심지어 남자애가 꼬신 거라는 소리로 저를 달래주는 사람 하나 없다 보니 저도 이 회사에 또 한 번 실망하게 되었고요. 어차피 언제 잘릴지 모르는 거 그냥 더럽고 치사해서 먼저 그만두는 게 낫겠다며 사직서를 제출했습니다. 물론 이직하는 회사가 다니던 회사만큼 좋은 회사였고 연봉과 복지에 큰 차이가 없어서 사표를 내는데 큰 부담이 없었어요. 단지 화나는 앙금이 남아있었을 뿐이었죠. 그렇게 저는 다른 회사로 그리고 남편은 기존의 회사에 남아서도 꾸준히 뜨거운 연애를 하였고 결국 저희는 연애를 일 년 정도 하다가 결혼을 결심하고 결혼 준비까지 총 이 년여의 시간에 걸쳐 식장에 들어갔습니다. 전 회사에 다니던 사람들도 다 초대를 했어요. 우리 사랑이 비겁하고 뒤에서 수군덕거리면 당할 만한 그런 우스운 사랑이 아니었다는 걸 만천하에 보여주고 싶었던 마음이 컸거든요. 그렇게 식을 올리고 신혼살림을 시작할 적만 해도 저는 제가 무조건 승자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일도 가졌고 남편도 가졌으니까요. 결혼 생활도 꽤 괜찮았어요. 둘 다 벌이가 좋으니까 달마다 저축을 하는 금액도 괜찮았고 이대로 돈 관리만 잘하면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경제적인 불편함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이를 당장 가지고 싶지는 않지만 조금 더 여유 있게 돈을 모아서 차근차근 준비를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남편과도 충분히 이 얘기를 나눴고 그에 대한 동의를 얻었죠. 아직은 둘이서 신혼을 더 즐기자고 말입니다. 그런데 뭔가 신혼을 즐기고 있긴 한데 그 방향이 엉뚱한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아이가 당장 필요 없다고 한 것은 금전적으로 더 여유가 있고 싶기도 했지만 전 지금 이직한 회사에서 좀 더 확실한 쐐기를 박아 승진도 쭉 하고 싶고 남편과는 호기로운 신혼생활을 마음껏 즐기면서 보다 일과 삶의 비중을 효율적으로 두고 싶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게 딱 적당했던 그때 갑작스레 아이가 찾아오면 모든 게 엉망진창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 임신을 미루고 또 미룬 것이죠. 하지만 남편은 그런 제 마음을 충분히 이해했으면서 자주 아이 타령을 하며 제게 은연중 아이를 가지고 싶다는 소리를 꺼내곤 했고요. 그때마다 장난스레 넘기려 했지만 사실 제 마음도 많이 불편했습니다. 저 하나 때문에 왜인지 남편뿐만 아니라 시댁까지도 제 눈치를 살살 보고 있는 것 같았거든요.
말 못하는 눈치가 아니라 할 말 못할 말 다 던져가면서 눈치를 주는 것 말입니다. 저희 시어머니가 사람은 참 괜찮으신데 저희 부부 문제에 있어서는 오로지 남편의 말만 귀 기울이십니다. 특히 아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남편이 중간에서 뭐라 말을 했는지 제가 아이를 가지지 못하고 또 아이를 낳고 싶지 않아 하는 문제 있는 여자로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전 단지 임신을 미루고 싶었던 것뿐인데 말입니다. 시어머니의 마음을 모르는 게 아니니까 저도 최소한의 도리를 다 하고 살자는 마음으로 평소 시어머니와 시아버지를 살뜰히 챙겼어요. 그렇게 되면 삶의 밸런스가 깨지긴 했지만 애도 낳으려는 며느리 싫다고 구박당하는 것보단 아양을 떨어서라도 잘 보이는 게 낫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렇게 아슬아슬한 관계를 유지하며 시부모님과도 정말 자주 만났고 슬슬 이럴 거면 차라리 내 새끼를 가져서 육아를 하는 게 더 시간도 절약이 되고 낫겠다는 생각을 하던 중 진짜로 아이가 들어섰어요. 제가 딱 임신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여기저기 친정을 포함해 시댁은 말할 것도 없고 남편까지 제 속은 모르는지 막 기뻐라 했어요. 그 때문에 저도 처음엔 이제라도 시댁 식구들을 자주 만날 필요가 없어졌다며 내심 기뻐했고요. 차라리 임신하는 게 시댁 어른들 챙기는 것보다 낫겠다던 제 말이 씨가 되어버린 것 같아 좀 얼떨떨했지만 아이가 들어선 것에 대해 최선을 다해 태교에 신경을 쓰기로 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저는 다시금 임신을 한 것에 대해 후회를 했습니다. 그냥 후회를 하는 정도가 아니라 내가 어쩌다 이런 남편의 자식을 낳고자 했는지 제 인생 통째로 후회하기 시작했어요. 남편은 제가 임신을 하고 난 후로 시어머니를 자꾸만 저희 집에 불러들이기 시작했습니다. 그간 제가 자주 시어머니께 연락을 드리고 해서 제가 시댁을 아주 편하게 생각한다고 여기는 것 같았어요. 처음 임신 소식을 알고 나서 저희 친정에 연락을 드렸을 때도 친정 어머니는 몸 관리를 잘 하란 말씀만 하시고 저희 집에 막 올 생각은 안 하셨거든요. 독립한 자녀들이기도 했고 사위가 있는 집이니까 저희 엄마도 약간의 불편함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반대로 저희 시어머니는 아들의 부름에 쪼르르 달려오셔서는 정말 거짓말 안 하고 하루 종일 집에 붙어 있었습니다. 임신 초기에 무엇보다 몸 관리를 잘해야 한다고 해서 회사 가는 길에 구두 한번 제대로 신어보지 못한 채 정말 조심조심 출근했는데 하루 종일 일에 치이고 난 후 보다 편히 휴식을 취하고자 집에 들어오면 이미 문을 여는 순간부터 집안에서는 왁자지껄 난리가 난 소리가 들렸어요. 들어가 보면 꼭 저희 시어머니가 남편과 함께 티비를 보고 있다가 절 맞이하시거나 부엌에서 이것저것 요리를 잔뜩 하셔서 절 기다리고 계시기도 하셨고요. 뭔가 임신한 며느리를 위해서 밥도 해주시고 간혹 청소도 해주시는 것 같아 감사해 죽을 것 같았지만 제가 원하는 건 오로지 조용한 환경에서 푹 휴식을 취하는 것이었는데 집에 오면 시어머니가 계시니 저는 저대로 시어머니 눈치를 보고 또 잘 보이려고 옆에 가서 아행을 떠느라 휴식은커녕 소파에 편히 앉아있기조차 힘들었습니다. 이건 무슨 시댁에 얹혀 사는 것도 아닌데 딱 그런 기분이 드는 게 여간 찜찜한 게 아니었죠. 그렇게 임신 초기에 어머니가 자꾸만 저희 집에 오신 바람에 저는 제대로 된 남편의 도움이나 손길을 받아보지 못했어요. 보통 다른 집들은 임산부를 위해 남편이 요리해주고 청소를 해주는 등 도움을 줘서 더욱 고마워한다는데 저 같은 경우엔 제 눈에 보이는 남편은 그 짓들을 다 하기 싫어서 자기 엄마를 부르는 철딱서니 없는 남자로밖에 보이지 않았죠. 그러다가 제가 임신 초기에도 없던 입덧이 중기에 시작되었어요. 막 구역질이 나오는 건 아닌데 못 먹겠는 음식 앞에서 속이 부글부글거리고 올라오는 것 같은데 여간 불편한 게 아니었죠. 회사 생활에서도 문제가 생기는 바람에 점심은 팀원들의 양해를 구하고 혼자 싸온 도시락을 먹기 시작했고요. 집에서도 아이 때문에 아예 굶지는 못하고 웬만하면 저녁은 간단하게 선식이나 샐러드, 그리고 제 입맛에 맞는 소고기들로만 식단을 구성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이 점을 누누이 남편한테 얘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남편은 어김없이 시어머니를 불러들여서는 시어머니는 시어머니대로 저 준다고 이것저것 요리를 잔뜩 해놓으셨어요. 그걸 차마 못 먹겠다고 거절할 수 없어 몇 번 받아먹다가 구토를 심하게 하고는 그 뒤로는 시어머니도 웬만하면 요리를 자제하려고 노력하셨고요. 괜히 저 때문에 집까지 와서 신경 써주신 시어머니께 불편한 마음과 더불어 죄송한 마음까지 들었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또 죄송한데 문제는 전 이런 부탁을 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 제가 부탁하지 않았는데 자꾸만 찾아오시고 애써 힘들어 요리를 해놓고 먹이지도 못하시는 시어머니께 하루는 작정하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러실 필요 없다고, 저는 오히려 안 먹고 그냥 가만히 쉬는 게 좋을 것 같다고 말이죠. 그러자 시어머니는 기분이 나쁜 표정을 지으시며 유유히 집을 떠나셨어요. 졸지에 제가 하지 말아야 할 말을 해버린 죄인이 된 기분까지 들었죠. 이런 건 중간에서 남편이 알아서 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시어머니를 자꾸 집으로 불러대지도 말고 혹여나 오고 싶어 하셔도 와이프가 몸에 안 좋다고 입덧이 심해 쉬어야 한다는 말을 잘 전달했으면 괜찮았을 텐데 남편이 할 줄 아는 건 밥 차리고 청소해달라고 자기 엄마를 집으로 불러들이는 것뿐이니 제가 더 이상 오지 않으셔도 된다는 불편한 말까지 꺼내서 고부관계를 이 지경으로 만들게 된 것입니다. 문제는 제가 이런 말을 해서 시어머니가 시댁으로 돌아가셨을 때 꼭 남편한테 뭐라고 제 욕을 하신다는 겁니다. 며느리가 기껏 차려준 밥도 먹기 싫다 하고 오지 말라고도 하는데 이 나이에 그런 취급받아야 하겠냐며 남편에게 한참을 하소연하셨고 그 바람에 남편은 임신한 와이프한테 다짜고짜 앞뒤 사정도 모른 채 찾아와서는 자기 엄마한테 왜 그리 무리하냐면서 이렇게 더럽고 치사한 인간일 줄 몰랐다고 제 가슴에 비수를 꽂는 말들만 늘어놨죠. 절 잘 챙겨주고 보듬어주던 연하남은 어디로 가고 와이프가 임신했다는 이유로 자기 엄마를 집으로 불러들여 와이프를 대신해 밥을 차리게 하고 청소를 하게 하는 사람으로 변해버린 제 남편. 그런 남편의 변화를 옆에서 지켜보던 저의 마음은 너무나 괴롭고 황망했습니다. 아이를 낳는 게 막 싫지도 않은데 그렇다고 전혀 기쁘지도 않은 것이 다 남편 때문이었어요. 꼼짝없이 이런 남자한테 잡혀 살며 다음에 또 아이를 가지게 되어 제가 집안일을 제대로 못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시어머니가 또 집에 오셔서 사생활도 없게 옆에 꼭 붙어 계시는 게 아닐까 싶어 두려움이 앞섰거든요. 남편과 아이와 함께 찬란한 미래를 그려야 할 지금 저는 이런 남자와 아이를 어떻게 키우나 싶어서 어두운 미래만을 바라본 채 알게 모르게 임신을 했다는 것 자체를 부정해야 했습니다. 그러다가 불과 몇 주 전에 시어머니가 또다시 저희 집에 오셨어요. 계절이 과메기 딱 먹기 좋을 때라며 이건 여자 피부에도 좋고 건강에도 좋아서 임산부한테도 정말 좋을 거라며 저한테는 한마디 상의도 없이 음식을 바리바리 싸서 가져오셨더라고요. 배가 나와서 조심히 퇴근을 하느라 회사 가까움에도 불구하고 여섯 시 퇴근 후에 저녁 일곱 시 반쯤 돼서야 집에 도착을 했는데 지난번에 토라져서 집에 가시던 시어머니는 어디로 가고 다시금 얼굴에 화색이 돌아서는 저를 맞이하고 계시던 시어머니가 계셨어요. 뻘쭘한 건 저 혼자뿐이었고 남편과 시어머니는 뭐가 그리 좋은지 손 씻고 옷을 갈아입은 저를 불러 앉혀서는 과메기 쌈을 싸주셨어요. 이제 입덧은 진정이 되었기에 먹을 수 있는 음식이 많아졌는데 아마 시어머니도 그 얘기를 남편한테 듣고서 오신 것 같더라고요. 또 저를 챙겨주겠다고 눈치 없이 바리바리 싸우신 시어머니가 얄미우면서도 감사하고 죄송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또 다 저 철없는 남편이 입을 잘못 놀려서 오신 거라 생각이 들어 열이 받기 시작했죠. 그때 제가 과메기를 먹다가 속이 너무 더부룩해서 더 이상 못 먹겠더라고요. 다음날 회사도 출근해야 하는데 회사에서 화장실 들락날락거리며 일하는 건 상상만 해도 불편하고 당장에 더부룩한 채 잠이 들 수도 없을 것 같아서 몇 점 먹고는 어머니께 A같이 양해를 구한 채 그만 먹었어요. 혹여나 저번처럼 삐지실까봐 제가 집에 가시라는 말은 안 했고 그냥 편하게 쉬시다 주무시고 가셔도 된다는 말씀을 전한 채 양치를 하러 화장실로 들어갔죠. 안정을 필요로 하는 임산부인데 왜 내가 굳이 안 와도 된다는데 찾아와서 불편하게 하는 시어머니께 내 집에서 양해를 구하면서까지 피해야 하는지는 이해가 안 갔지만 그래도 윗사람이고 제 시어머니니까 다 참고 너그러이 바라보려 노력을 했습니다.
그런데요, 화장실에 들어갔다가 밖에 나오니 남편이 그 앞에서 씩씩거리며 서 있더라고요. 그러더니 이내 임산부 앞에서 소리를 꽥 지르기 시작했어요. 도대체 네가 뭔데 우리 엄마한테 무안을 주냐고. 임신한 게 뭐 그리 대단하다고 과메기 몇 점을 더 못 먹고 자리를 박차 일어나냐며 저한테 속사포처럼 막 쏘아대는데 정말 얼척이 없어 제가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저도 얼어붙어서는 그 자리에 가만히 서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사실 그동안 저희 집에 자꾸만 오시는 시어머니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아서 출혈도 좀 있었고 복통도 여러 번 겪었었거든요. 그런데 이것도 남편한테 말하면 남편이 시어머니한테 또 이상하게 말을 전달해서 시어머니가 이번엔 출처도 모르는 약봉지를 들고서 집에 찾아오실까봐 비밀로 하고 있었는데 남편의 괴성에 제가 정신이 까마득하여 그 자리에서 스르륵 주저앉아 버렸어요. 내가 어쩌다 이런 인간의 애를 가졌나 싶어서 지난날 이 사람한테 콩깍지가 씌었던 그 시절이 수치스럽고 막 저 스스로를 욕보이려고 하다가 겨우 힘을 내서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순간 남편은 제가 쓰러지는 줄 알았는지 당황해서 말을 끊었다가 제가 이내 멀쩡하자 끝내 무개념 절정의 말을 뱉어냈어요. 제게 진짜로 임산부라고 유세를 떠네? 라고 하더군요. 하, 제가 언제 임산부라고 유세를 떨었나요? 다른 집 여자들은 먹고 싶은 거 사달라고 조를 때 저는 제 손으로 마트 가서 먹고 싶은 거 사왔고 임신했다고 남편한테 뭐 대단한 걸 요구한 적도 없습니다. 둘 다 똑같이 돈 벌어오는 직장인이고 지금 월급은 제가 더 많은데 그간 집안일은 암암리에 제 몫이었고 임신을 하고 나서도 본인이 하기 싫다고 자기 엄마를 집에 자꾸만 불러들여 놓고는 이제 와서 제가 임신을 했다고 유세를 떤다고 하니 정말 무슨 말을 어떻게 해줘야 할지 몰랐어요. 네, 그래서 행동으로 옮겼습니다. 그 새끼 머리 끄댕이를 잡고 거실 식탁으로 갔어요. 임산부라 차마 제게 손은 못 대겠지만 자기 머리카락만 쥐어잡은 채 놓으라고 닥달을 하던 남편을 식탁으로 밀어버리곤 제 손 하나에 시어머니가 쳐다보고 계시던 그 과메기들을 싸그리 쥐어잡고는 남편 대가리를 향해 확 맷질을 해버렸습니다. 그게 손질한 과메기가 아니라서 저희는 옆에 가위를 두고서 잘라먹고 있었거든요. 그 바람에 손질이 안 된 과메기 한 마리는 제 손 하나에 몽둥이처럼 꽉 잡혔어요. 아주 그립감이 예술이었죠. 이걸로 방망이질 하는 것처럼 남편을 향해 미친 듯이 쳐대니 남편은 그걸 또 아프다고 피하고 지 무릎을 식탁 모서리에 크게 찧어버리곤 그 자리에서 피난다고 주저앉았어요. 피는 한 방울도 안 보였는데 말이에요. 씩씩거리며 시어머니께 말씀드렸습니다. 저 임산부고 시어머니 도움 감사하지만 필요 없고 제가 무엇보다 필요로 하는 건 바로 조용한 집에서 편히 휴식을 취하는 거라고 말입니다. 제발 저 좀 쉴 수 있게 집으로 오지 말아달라고, 남편이 무슨 말 하든 그냥 저희 부부 좀 가만히 내버려 두라고 말입니다.
시어머니는 남편이 저한테 과메기로 빰딱으로 맞자 꽤나 충격을 받은 듯 하셨어요. 그리고 이내 부부 사이는 부부가 알아서 하는 거라며 가방 싸서 집을 나가시더라고요. 남편은 남편대로 그저 얌전해 보였던 제가 과메기와 한몸이 되어 괴성을 질러대며 총력을 휘두르니 겁을 먹고서 바닥에 앉아 시어머니 나간 현관만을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었고요. 엄마가 도움도 안 주고 혼자 내빼니까 괜히 더 쫄은 것 같았어요. 그날 그 과메기 덕에 저는 남편을 송두리째 바꿔놨습니다. 남편은 더 이상 시어머니를 집에 불러들이지 않았어요. 시어머니도 겁이 나서 며느리 집은 못 가겠다며 일단 버티는 중이셨고, 남편은 남편대로 연락 한번 드리지 않은 채 이제는 지가 알아서 퇴근길에 저 좋아하는 과일이나 과자들을 사와서는 옆에 슬쩍 놔둔답니다. 제가 휴식을 필요로 하니 안방에서 나가 있으라고 하면 조용히 핸드폰 들고 나가서는 거실 소파에 쭈그려 누워 게임을 하더라고요. 얼마 만에 찾아온 조용하고 평화가 넘치는 집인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딱 아무것도 안 하고 누워 쉴 수 있는 이런 공간이 필요했던 것인데 남편은 무슨 바람이 불어서 그렇게 엄마를 분가한 집에 불러들이고 임신한 와이프 신경을 자꾸만 긁어댔는지 모르겠어요. 과메기로 몇 대 맞더니 티비 프로그램에서 가을 제철인 과메기 소개만 나와도 귀신 들린 듯 경계하며 채널을 돌리는 우리 남편. 전 덕분에 드디어 태교다운 태교를 해보며 깊은 휴식을 취하고 있답니다. 그날 남편의 머리통을 때려주느라 고생한 저의 은인이자 인생의 요리인 과메기. 애 낳고 내년 가을에는 제대로 실컷 뜯으며 맛보려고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